아, 나 미친 말 같아, 속도. One friendly remaining. 아, 미친 말 같, 레전드네. 드론이 하도 많아서. Op 화장실이 하나. 하나, 화장실. 사게 하나, 메롱 메롱의 시, 진입하려고 해요. 견제만 한다. 내거 드론 좀잡 봐줘. 여기 진입했고, 오, 아, 얘네 버거 걸려가지고 안 좋지. 설치, 핑 설치. 근데 라스터명이안 돼. 어디 퍼시고. 아, 이거 최강에서 보고 있나 보다. 저렇게 놨으면 아, 그렇네. 아, 이거 달려가서 설치, 해체하면 안 되나? 오, 오 나이스. 오, 아, 아, 이거 화장실 소리 들려가지고. 괜찮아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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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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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